아이들과 있었던 일상의 오늘 하루치의 이야기들, 말들, 그리고 굉장히 쉽게 칭찬하는 방법, 사춘기 아이들과의 일상을 공유하려고 해요. 제가 좀 적어봤거든요. 어, 일어나자마자 어, 일어났네. 아이고, 피곤할 텐데 금방 일어났네. 그렇게 이제 아침을 시작하고요. 그리고 밥 먹을 때 아이들이 아침에 식욕이 없는데 이제 셋 다 잘 먹어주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어, 아침인데도 너희들이 잘 먹으니까 보기 좋다. 엄마가 좀 맛있는 거 신경 써서 해줘야겠네. 그렇게 얘기했죠. 학교 갈 때는 어, 학교 잘 다녀와. 가볍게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오늘 큰아이가 이제 그 서술형을 정정을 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아이가 실수한 거일 수도 있고 선생님이 이제 깜빡하고 그 점수를 안 올리신 거일 수도 있는데 혹시 이제 아이 실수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오늘 정정한다고 했었지 혹시 실수였, 어, 혹시 실수였어도 괜찮으니까 어, 알지? 어, 그렇게 이제 가볍게 보냈죠. 그리고 온라인 수업을 하는 우리 둘째가 있었는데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간편식이긴 하지만 짬뽕을 이제 끓여놓고 둘만의 점심시간을 보냈고 아이, 아들이 대박 좋아했어요. 그리고, 어, 온라인 이제 수업 들어가기 전에 좀 촉박했거든요. 저 잘 먹는 거 보니까 어, 국물도 남았으니까 밥도 좀 말아줄까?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시간이 촉박한데도 되게 빨리 잘 먹네. 그렇게 이제 얘기해줬죠. 어, 그리고 제가 어디 잠깐 다녀왔을 때 막내가 전화가 왔었어요. 어, 그때 제가 이제 막내랑 통화하다가 마지막에 항상 말하는 게 아이들도 저에게 말해주고 저도 아이들에게 말해주는 게 사랑해, 힘내, 그거를 항상 해줘요. 그러니까 저, 저도 이거를 의식을 못했는데 오늘은 조금 아이들하고 했던 말들을 적어봐야지 하다 보니까 항상 했던 말 그런 것들 적어봤고요. 그리고 어, 막내가 이제 영상을 오늘 봤는데 시간 맞춰서 딱 끄고 이제 저한테 왔어요. 엄마 그럼 나 뭐 할까요? 아니면 나 뭐 하지? 심심한데 뭐 하지? 뭐 그렇게, 어, 그런 식으로 왔는데 제가 이제 그때는 영상을 시간 맞춰 끈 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줘야 되-, 되잖아요. 어, 시간 잘 지켰구나 역시 그렇게 이제 한마디 해주고, 음, 그리고 동생이 이제 영상을 <laughs> 보니까 우리 둘째가 또 보고 싶었나 봐요. 근데 말을, 말을 하면 되는데 그냥 이제 둘째 특유의 그게 있어요. 그냥 와서 씩 웃으면서 뭔가를 <laughs> 눈빛으로 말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하는 날은 아닌데 시간 여유가 좀 있지? 잠깐만 할까? 그렇게 얘기하면서 학원 갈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삼십 분 정도 해도 괜찮아? 라고 물어봤더니 아이가 헉, 감지덕지. 오, 엄마 고마워요. <laughs> 좋아요. 이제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리고 아이가 이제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옷을 입고 나왔어요. 그때는 그냥 아, 오늘 반짝반짝하네. 인물이 훤하네. 그런 정도로 이제 얘기해주고 또 시험을 다행히 아이가 이제 제대로 정정을 하고 왔더라고요. 아이 눈빛을 딱 살피면 알잖아요. 아이가 좀 시무룩하면 본인 실수로 인해서 답을 이제 잘못 쓴 거니까 그때는 이제 위로의 말을 해줘야 되는 건데 오늘은 보니까 표정이 밝아요. 어, 그래서 그냥 어떻게 됐어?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직 안 올리셨던 거래. 아, 다행이다. 그러면서 엄마는 마음 비우긴 했는데 기분은 좋네. 기회가 있다는 사실이 그냥 그치. 뭐 그렇게 얘기해줬는데 어, 아이가 자사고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 성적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중요 과목을 다 이제 A, 올 A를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한 과목 때문에 그럼 좀 아까운, 아까운데 그래도 이제 그것 또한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다른 대안을 빨리 찾아야 되는 거죠. 어, 근데 다행히 그런 <laughs> 정정이 잘 됐고요. 그리고 학원이나 학교를 다녀왔을 때 항상 제가 하는 거는 어, 애썼어. 잘 갔다 왔어. 애썼어. 어, 좀 쉬어. 그 말을 이제 제일 먼저 하는 말. 그리고 뭐 먹을 거가 준비됐을 때는 어, 뭐 먹을 거 있으니까 먹고 싶으면 말해. 그렇게 어, 간단하게 얘기하고 잘 시간에는 어, 이제 자야겠다. 몇 시지? 하고 이제 시간을 한번 확인해주고 주말에는 자는 시간을 여유를 줘요. 그래서 좀 늦게 자도 그냥 조금 자유롭게 한 열두 시 전에만 자는 걸로 그렇게 하고 그리고 아, 그 생각을 했어요. 밖에서 칭찬을 아이들이 들을 일이 많지가 않거든요. 아주, 아주 정말 특별한 아이 아니고서는 칭찬 들을 일이 없으니까 내가 많이 해줘야겠다. 어, 저는 저를 제가 칭찬을 많이 해주거든요. 자기 말로 칭찬을 해주는 게 되게 효과가 똑같대요. 남이 나한테 해주는 거나. 근데 우리가 뭐 칭찬 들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아이는 일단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게 아직은 서툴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아빠가 하루에 정말 많은 시간을 칭찬을 해주는 거죠. 근데 제가 했던 건 사실 칭찬이라고 보기가 뭐예요. 그냥 아이가 했던 행동을 그냥 읽어준 거예요. 어, 그랬구나. 어, 그랬네. 그냥 그렇게. 근데 아이는 그것이 이제 뭐 본인을 엄청 세우거나 칭찬해 주는 말은 아니지만 그냥 인정하는 말, 그리고 어, 애썼어. 애썼어. 좀 수용, 수용받는 느낌? 그런 것들이 일상 중에 있다면 아이들은 굉장히 하루하루 은연중에 칭찬을 받는 거예요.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어, 엄마가 이제 알고 있고 아빠가 알고 있고 그것을 인정해주고 있다는 그 느낌을 계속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너무너무 쉽고 정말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너무 쉬운 일인 거예요. 근데 효과는 굉장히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뭐 아무 일도 <laughs> 없었던 평범한 일상이었고 아이들 보면 칭찬받을 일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진짜, 진짜 칭찬을 많이 해주는 거죠. 일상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어, 학교 다녔을 때 어, 쉬어라, 애썼어, 그렇게 그냥 격려해주는 말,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그러니까 저는 전혀 의식을 못했고 잘 몰랐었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제 목소리가 듣기 좋은 목소리라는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예전에 한 번 들은 적은 있었는데 일단 목소리도 좀 그냥 평범하고 또 일단 노래를 잘 못해요. 음치거든요. <laughs> 근데, 어, 그 제 유튜브를 이제 봐주시는 분이 한 세 분 정도가 목소리가 되게 그냥 편안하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 그러니까 난 그렇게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 세, 세네 분? 세네 분 정도가 얘기하니까 어, 좀 신기하면서 또 그렇게 듣고선 들으니까 어, 그냥 나쁘지 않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칭찬의 힘이 엄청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에게 정말 아이들이 이제 그거를 계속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매일. 아이들의 그런 작은 부분에 있어서 계속 그걸 발견해주고 이야기해주고 그러면 어느새 진짜 그건 안 좋은 세뇌가 아니죠. 정말 그리고 자신의 안에 그런 게 있나? 처음에는 이제 의문을 가질 거예요. 근데 그것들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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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고 생각하면 어느 은연중에, 근데 제가 이제 뭐 없는 말을 해주진 않거든요. 아이들에게. 있는데 그거를 그냥 끄집어내서 말을 해줄 뿐이죠. 음, 자기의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되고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